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지 솔직히 내게. 나 아부장이야. 중요합니다 여러분, 아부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라면의 기본 중에 기본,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 라면은 딱 이 레시피대로 끓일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
여기 화짬뽕, 여기 우두갈비, 둘 다 제가 목숨 걸고 제가 직접 하는 거니까 가맹문의 하시고 직접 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소자본 창업 안 돼요. 요거는 돈을 얼마를 갖고 있어도 제가 맞춰갖고 해드릴게요. 둘 다 최고의 상품성을 가진 아이템입니다. 갑니다. 자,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저는 라면 중에서 제가 아주 기본적인 라면을 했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. 오늘 여러분들 앞으로 딱 이렇게밖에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없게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떡은 좋아하시면은 몇 개 넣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거 파, 요거 조금 있으면 좋아요. 그리고 라면 한 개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 계란 한 개. 어, 별다른 재료도 없는데 뭐가 다를까? 이거 송송 쓰지 마시고요. 그냥 어서 그냥 대충 크게 쓰시고요. 아주 깔끔하게 쉽게 빠르게 여기에 들어가는 몇 가지 재료 그것만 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팩트는 보통은 그냥 끓여줘요. 근데 우리가 맛있게 느끼는 거지. 남이 끓여줬으니까. 두 번째는 배고프니까 불 켜주고, 여기서 넣을 거면 순서가 좀 중요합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첫 번째는 무조건 고춧가루. 고춧가루 좀 넣어줘야 돼요. 웬만하면 한신용 말고 미분 같은 거 있잖아요. 되게 고운 거, 그런 거 넣으시고, 저는 지금 그게 없어서 그냥 일반적인 고춧가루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없으면 그냥 이거 넣으시면 되겠죠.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 넣어줍니다. 이걸 고춧가루 나중에 넣게 되면은 뭐라 그랬지? 고춧가루 풋내 같은 느낌 좀 나고, 여기서 미원 뭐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미원보다는 저는 물을 지금 두 컵. 이거는 설명서대로 하셔야 돼요. 물은 원래. 그런데 저는 거기다 무조건 백 밀리리터 더 넣어라. 만약에 오백 밀리리터다 그럼 육백 밀리리터 넣으시고, 오백오십 밀리리터다 그럼 육백오십 밀리리터 넣으시면 돼요. 저는 이거 오동통면은 오백오십 밀리리터 써있길래 이거 두 컵하고 거의 반 가까이, 그래갖고 육백오십 밀리리터 넣었습니다. 백 밀리리터 더 넣는 거 그거 꼭 기억하시고, 일 티스푼, 티스푼에 은맥가루를 넣어주세요. 은맥가루 굉장히 중요합니다. 설탕은 안 넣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넣을 거면은 아주 쬐끔. 이거 많이 넣으면은 진짜 별로예요. 일 밀리리터? 일 밀리리터 조금 안 되게 그냥 이거 조금만 넣어주는 거예요. 그냥 이 식초, 이 식초 되게 중요합니다. 식초를 많이 넣으면은 산미가 나니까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, 이렇게 처음부터 넣어버리면은 산미가 많이 날아가요. 그리고 되게 맛있는 맛이 납니다. 물 끓으면 당연히 넣어주고, 라면 설명서대로, 설명서대로 끓일 거예요. 몇 분 끓이라고 돼 있냐면 오 분간 끓이래. 오 분 끓여야지. 식초는 풍미를 위하는 거예요. 식초는, 설탕 식초는 뭐 이걸 굳이 나는 안 넣어도 돼. 난 별로 이게 좋아하지 않아. 근데 일단 제 레시피대로 해보시고 그 다음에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때 하시는 걸로. 시도는 해봐야지. 다 넣어주고, 식초는 넣을 거면은 일 티스푼 넣어줍니다. 자, 요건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예요. 이 국물에 약간의 식초로 이 산미를 내주는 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
여기서 마지막 포인트가 있어요. 그거는 라면이 다 완성이 거의 다 되고 나서 할 거거든요. 떡 준비하셨으면 떡 넣고, 떡라면인데 떡을 되게 조금 주더라고. 이거 떡 엄청 싸거든? 한 열 개는 넣어줘. 그래도 좀 뭐 밸런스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시간 재면서 끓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계란 하나 준비했잖아요. 계란 준비한 거 그냥 넣으셔도 되고, 어떤 라면에는 계란이 어울리고 어떤 라면에는 계란이 안 어울리고, 그거는 누가 만들어낸 거야? 그거는 본인들이 그냥 그렇게 만든 거잖아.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 라면은 계란을 풀든 안 풀든 무조건 맛있기 때문에 어떤 거엔 어울리고 어떤 거엔 안 어울린다 이런 생각은 아예 없습니다. 영이야. 그냥 맛있어. 라면은 무조건 그냥 맛있는 거니까 계란이 풀렸든 안 풀렸든 무조건 맛있어. 근데 요걸 넣으면은 포만감이 굉장히 높아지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걸 넣었을 때 안 넣었을 때 저는 뭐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 생각하냐면 밥 말을 때, 라면은 밥 무조건 말아야 되잖아. 근데 그 밥 말을 때 그 포만감이랑 그 맛에서 차이가 꽤 납니다. 계란은 넣을 거면 하나 따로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는 게 좋은가? 이것도 취향 차이지. 그냥 넣어도 돼. 하지만 저는 풀어서 넣겠습니다. 자, 오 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네요. 이제 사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저는 면 일부러 안 풀었어요. 그리고 요대로 드셔도 되는데 아, 이런 그릇에 먹어야 또 이게 또 맛있지. 하지만 전 덜겠습니다. 자, 오 분의 타이머를 올렸고 불을 잠깐 꺼줍니다. 꺼주고 라면 면발을 건지겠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분식집이라고 이거를 이렇게 이걸 덜어. 댓글 같은 걸 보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이걸 덜고 여기다가 계란을 풀어야 진짜다. 그게 뭐가 진짜야? 난 이해를 못하겠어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마지막에 이거예요. 후추를 좀 넉넉하게 넣어주는 게, 이걸 넣고 안 넣고, 그리고 이걸 먼저 넣고 지금 넣고 하고는 아예 다른 요리예요. 이거 제가 확신을 할게요. 계란을 여기다 따로 푸는 게 다른 요리고 뭐 대단한 게 아니고, 후추를 마지막에 넣는 거. 이 계란을 이렇게, 계란을 끓는 부분 쪽에다가 많이 이렇게 돌려주고, 자, 이렇게 하면은 되게 포실포실하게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다시 바글바글 끓일 필요가 없어요. 그렇게 하면 이 포실포실함이 없어지고 별로가 됩니다. 포실포실한 계란을 라면에 넣고 위에다가 쭉. 근데 이걸 라면을 건져놓고 이거를 할 이유가 없어요. 그냥 뿌려도 포실포실해. 파 까먹었어. 파는 그냥 처음부터 드세요. 처음부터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파. 파를 큰 게 부담스러우면은 송송 썰어. 그리고 마지막에 얹어서 이 파향이 여기서 쭉 섞으면서 빠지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 자, 이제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라면이 불을까봐 빨리빨리 시작하겠습니다. 두정동 목천해물화짬뽕 제 가게 많이 좀 놀러와 주세요. 자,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서 일단 먹을게. 어, 불, 불을까봐 겁나. 근데 요거는 당연히 라면을 그냥 나온 대로 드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꼭 이렇게 한번 습관적으로 그냥 면이랑 국물이랑 이유는 없는데 이렇게 섞어서 먹게 되더라고, 모든 면 요리를. 이러면서 이 파가 지금 들어가서 이 뜨거운 국물에서 파향을 뽑고 파 자체를 씹었을 때 파향도 나고 뭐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갖고 파가 너무 빨리 넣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그게 곤죽이 되면은 여기 안에 들어가서 맛을 뽑을 수 있지만 그렇게 극적인 효과를 못 내요. 왜? 얘네들은 뭐다? 아주 사랑스러운 불량식품이니까. 음.
야, 실로폰은 너무 맛있어. 때릴 힘도 없어. 날아갈 수밖에 없어 이건. 첫 번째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식초 일 티스푼은 전혀 아예 그냥 산미 자체 느껴지지 않고 그냥 감칠맛만 더해줬습니다. 그리고 물 백 밀리리터 더 넣었는데도 다시다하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. 후추의 이, 아, 좋습니다. 계란도 포실포실하고요. 파향이 같이 있으니까 진짜 좋아요. 진짜로 농담이 아니야. 와, 너무 맛있다. 그냥 나 잘해. 나 잘한다니까. 음. 음, 파가 씹힐 때, 아, 이게 바로 사먹는 라면이지? 이게 바로 남이 끓여주는 라면이지? 뭐 이런 느낌? 파를 처음부터 넣고 절대로 곤죽이 되게 끓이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해보세요. 이러면 진짜로 밖에 사먹는, 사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지, 솔직히 내게. 나 아부장이야. 어. 물 백 밀리리터 넣었는데 싱거운 거 전혀 없고 짜지도 않고 간 딱 맞고 계란은 향이 별로 느껴지지 않고 그냥 포실포실 기분만 좋고 너무 맛있다. 야, 이걸 면을 지금 불리는 거는 죄악인 것 같아갖고 면은 다 먹고 맨날 한 입만 먹고 가는 방송인데 이건 제가 가서 밥 말아가지고 싹 때려 먹겠습니다. 오, 너무 맛있어. 김치 없어도 돼. 후추 좋아하시면 후추 많이 넣으세요.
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로 재밌는 레시피입니다. 꼭 한번 해보세요. 라면이잖아. 갑니다.
자, 영상 끝나고 올라가는 광고니까 좀 예쁘게 좀 봐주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광고니까 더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, 이거 화짬뽕, 목천 해물화짬뽕 제가 목숨 걸고 하는 거고 소자본 창업은 안 되지만 백 퍼센트 성공을 확실히 제가 보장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저도 당연히 하고요. 본점은 이미 항상 웨이팅이고요. 굉장히 좋아요. 한번 드셔보시면은 아, 이거 진짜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중식이 아니고 요리 초짜들도 다 할 수 있어요, 이 짬뽕집. 왜냐면은 자동화 시켜놨고 공장에서 다 뽑아놨어. 그냥 그대로 넣고 끓이시기만 하면 돼요. 웍은 자동으로 돌리고 중학생, 고등학생 알바도 할 수 있게끔 세팅해놨습니다. 두 번째, 우두갈비. 여러분들이 돈을 얼마를 갖고 계시든 간에 배달, 샵인샵까지 매장 다 제가 웬만하면 맞춰드릴게요. 그만큼 되게 세팅을 잘 해놨어요. 되게 소자본으로도 할 수 있고 고자본으로도 할 수 있는데 아이템이 좋아서 확실하다. 그리고 일할 게 없다. 인건비랑 나갈 게 없습니다. 여기는. 그 일은 제가 다 했고 그 맛도 제가 다 내놨습니다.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팔아서 버시면 돼요. 제가 많이 남기지도 않습니다. 크게만 만들어 보자고. 세 번째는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그 소자본 창업입니다. 소자본 창업 이거는 배달 전문 브랜드인데 홀 하셔도 되고요. 샵인샵은 안 돼요. 창업 비용은 이천에서 삼천 들어가요. 근데 돈까스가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. 그래갖고 웬만큼 다들 잘 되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저 통해서 가맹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매장에 직접 가보기도 합니다. 그런 소자본 창업도 저한테 말씀해 주십니다. 얘는 당연히 소자본 창업 되는 거고 그런 아이템도 있습니다. 이미 많이 잘 나가고 있는 거고요. 마지막은 동네 맛집이나 뭐 이런 거 해서 컨설팅 받으실 분들도 연락 많이 주시는데 컨설팅 비용은 비쌉니다. 무조건 비용 비싸요. 상황에 따라 좀 달라요. 그렇지만 문의는 주시면 됩니다. 이쪽으로. 근데 컨설팅 받으신 분들 꽤 많아요. 그리고 괜찮게 잘 되고 있습니다. 거기서 뭐 해드리냐면은 메뉴 구성부터 시작해가지고 코스트 원가도 잡아드리고 전체적인 인테리어 이런 것들도 원하시면은 다 같이 맞춰드리고 인력 세팅, 그리고 잘 돼서 뭐 예를 들어 하나 더 내고 싶다 이렇게 되면은 프랜차이즈화 할 수 있게 소스 같은 거 공장화 다 해드릴 거고요. 나는 나 하나만으로도 공장화 해줘. 당연히 해드립니다. 그리고 제 영상에서 광고도 한 번씩 나오고요. 그렇게까지 해드리는 거예요.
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. 전화는 당연히 제가 안 받고 저희 팀장이 받습니다. 이렇게 화짬뽕, 우두갈비, 돈카츠, 컨설팅 뭘 하시든 제가 목숨 걸고 만들어 놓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함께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. 진짜로 제가 그렇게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창업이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갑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